문제 9. 단락전류의 고장태 및 비대칭 계수 K에 대해 다음과 같은 구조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문제 요지, 출제 의도, 핵심 키워드, 출제 의도, 단락전류의 종류 및 발생 특성 이해, 비대칭 단락전류의 해석과 실효치 산정 방식 숙지, 비대칭 계수 K의 개념, 정의, 적용 방식 이해, 전기설비 보호기기 선정 시 비대칭 계수의 활용 능력 평가, 핵심 키워드, 단락전류의 형태, 대칭 비대칭, 단락전류 실효치 및 순시치, 비대칭 계수 K, K1, K4, KP, XRB, 차단기 및 퓨즈 용량 선정 시 고려사항. 단락전류 형태 및 종류, 도식 설명. 단락전류는 교류분 플러스 직류분, 비대칭분으로 구성됨. 시간에 따라 직류분은 점차 감쇄. -1. 대칭 단락전류 실효치 IS, IS square X 2. 교류분 실효치로 고압, 특고압 차단기 선정 시 사용. T. 최대 비대칭 단락전류 실효치 IAS, IAS square frac X T plus Y square, 교류분 플러스 직류분을 포함한 열적 강도 검토 시 사용. 최대 비대칭 단락전류 순시치, 투입 위상에서의 최대치, 단락 발생 후 여러 사이클에서 최대치 도달, 기계적 강도 검토에 사용. 4. 삼상 평균 비대칭 단락전류 실효치, 각상의 직류분 포함 여부가 다르므로 평균값 사용. 2. 비대칭 X R 의미, 전선의 인덕턴스와 저항 비율이며 계통 구성에 따라 달라짐. RL 값이 작을수록 감쇄 시간이 길어져 비대칭 성분이 커짐. 일반적인 계통은 유도성 계통 XRB가 큼. 기준값 154kV급 XRB 20, 22kV급 XR4 I 기준 XR 15 비대칭 계수 적용. XRG 15 비대칭 계수 미적용. 비대칭 계수 K 정의, 비대칭 단락 전류를 대칭 고장 전류로 환산하는 계수. 계수 종류 및 적용, 구분. K3 삼상 평균, K1 단상 최대, even 변압기 가까운 지점 1.25, 1.6, 변압기에서 먼 부하 측 1.1, 1.4. 적용, 마이너스 K3 차단기 선정 시 사용, K1 퓨즈 선정 시 사용, KP 투입 용량 계수 도식 설명의 표시. 3. 단락전류 계산 적용. 1. VCB 차단 용량 선정 시 정격 차단 용량 100% Z times PN 대칭 단락전류 is equal frac 100 times IN 마이너스 비대칭 단락전류 IAS equal KC times IS 1.25. K3는 삼상 평균 비대칭 단락전류 실효치. 2. PF 차단 용량 선정 시 IS equal K1 S equal 6, K1은 비대칭 단락전류 실효치. 3. 전체 내용 요약 정리. 항목 요약 요약. 단락전류 형태 대칭 등 비대칭 교류 플러스 직류분. 실효치 계산 IS equal to X burger to E, IS equal to X to top quadrat plus Y quadrat. 비대칭 계수 K, 대칭 전류를 고장 전류로 환산하는 계수 K1 최대, K3 평균, K 프리미엄, XR 비율 의미. 계통 유도성 비율로 비대칭 성분 지속 시간 결정. 적용 시점 K1 PF 선정, K3 차단기 선정. 계산 적용.
비대칭 전류 K 감 대칭 전류 실효치.